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페이지로는 어, 신약성경 삼백십칠 페이지나 삼백십팔 페이지에 있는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십사 절에 있는 말씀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까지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예. 어, 교회는 열한 번째 시간 도리어를 가르치는 곳, 그것이 교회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회는 도리어를 가르치는 곳이다. 어, 화면을 보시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어, 백설공주와 관련된 어, 화면입니다. 어, 백설공주의 그 계모가 아, 그 계략을 통해서 이 백설공주에게 독이 든 사과를 먹이지 않습니까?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제일 예쁜 자가 누구냐? 항상 자신이었거든요. 이 계모 왕비. 예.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 거울이 말을 통째 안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예쁘니 해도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이 백설공주인 거죠. 그래서 이 계모가 여기 이제 할머니처럼 변신을 하게 돼가지고 독이 든 사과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독이 든 사과를 먹고 어, 이 백설공주가 이제 죽게 되죠. 그런데 어, 모든 드라마나 뭐 영화든 주인공은 죽지 않습니다. 절대로 죽는 법이 그다지 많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나죠. 이 백설공주도 죽어야 되는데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를 사랑했던 왕자가 그 소식을 듣고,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단번에 달려오는 거예요. 와가지고 뭘 했습니까?
입을 맞추는 거예요. 키스를 해주는 거죠. 그랬더니 살아나서 결국에는 그 왕자와 함께 일곱 난쟁이들 같이 행복하게 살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백설공주 이야기를요, 이렇게 한번 어, 이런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어, 제가 한번 이게 이렇게 한번 에, 관점으로 좀 보면 어떻겠나 싶은데요. 사고와 사건의 관점으로 이 백설공주 이야기를 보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죠. 사고와 사건의 개념으로 보면, 여러분 우리가 흔히 사, 사고와 사건은요 같은 것이 아닙니다. 어, 사고는 일어난 일을 트러블, 그러니까 불상사로 보는 거죠. 탈로 보는 거예요. 사고를. 일어난 일 자체에 대해서 이거는 불상사로 보는 거예요. 좋지 않는 일로 보는 거죠. 그게 사고입니다. 사고. 사건은 무엇이냐? 이벤트인 거예요. 이벤트. 뜻밖의 일, 중요한 일로 보는 게 이게 사건인 거죠. 사건. 자, 사고와 사건은요. 그래서 어, 이 사고는요, 부정적인 관점이고 사건은 긍정적인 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사고와 관, 사건의 관점으로 백설공주 이야기를 보면 백설공주가요, 독이 든 사과를 먹었습니다. 사고의 개념으로 보면 어떻게 됩니까? 불상사인 거예요. 독이 든 사과를 먹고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일은 불상사예요. 탈로 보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보는 거죠. 자, 사건의 개념으로 보면 뜻밖의 일이 되는 거예요. 독이 든 사과를 먹고 죽었지만 그 일로 인해 가지고 누구의 입맞춤을 받게 됩니까? 왕자의 입맞춤을 받고 살아나는 거예요. 뜻밖의 일, 중요한 일로 보게 되면 이거는요, 부정적인 게 아니라 긍정적인. 독에 든 사과를 마시는, 먹은 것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의 것이 되는 거예요. 사건으로 보는 거죠. 사건으로 보느냐 사고로 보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날 때마다 사고로 해석을 할 것이냐 사건으로 해석을 할 것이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이었던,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은 만델라 대통령이 인종차별 때문에 무기징역을 선고를 받고 감옥에서 수십 년간 어, 감옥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그가 사랑하는 아내에게 여러 편의 편지를 보냅니다. 이제 그 주고받았던 편지가 어, 대통령 어, 이제 좀 작고는 했지만은 어, 박물관에 이제 전시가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기념관에 전시가 되었다고 하는데 어, 무슨 이야기의 내용을 썼냐면은 어, 수십 년간 감옥에 있으면서 자기는 여러 가지 것들을 자기에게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 감옥 생활을 통해서. 그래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것이 있으면 극복을 하고 좋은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발전시키려고 애를 쓰고 생각하려고 그렇게 노력들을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런 음, 거를 보게 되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불행한 사고가 아닌 특별한 사건으로 무기징역을 받아가지고 교도소 생활을 수십 년간 하는데 그거를 불행한 사고로 여기지 아니하고 특별한 사건으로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어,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 중요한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십이 절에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도리어라고 하는 단어. 이게 지금 사고와 사건의 관점으로 보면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사건입니다. 사건. 사건의 관점으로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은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 갇혀 있는 그것이 도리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도리어, 오히려. 예. 그 사건이 도리어 특별한 사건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는 그 일들 때문에 무슨 일이 이루어졌느냐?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사도 바울의 감옥 생활을 통해서 오히려 밖에 있었던 제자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담대히 전하게 되는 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그 일이 사, 사고가 아니라 사건이 되어서 그래서 밖에 있는 신앙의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결정적인 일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도리어, 도리어.
전화위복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도리어라고 했었을 때는 그 앞에는요 반드시 뭐가 오느냐? 부정이 오는 거예요. 부정의 사건들. 부정. 그러나 도리어 뒤에는 무엇이옵니까? 긍정이 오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도리어 앞에는 부정이 있고 도리어 뒤에는 긍정이 오는 거예요. 도리어 앞에는요 다 부정한 것들이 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그것을요 도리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면, 야, 큰일 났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으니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근데 이 도리어가 오게 되면 뒤에는 반드시 긍정이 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게 도리어인 거예요. 도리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 특별히 교회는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도리어의 은총과 은혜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부정한 일이 온다 할지라도 도리어 그것이 긍정이 될 수 있다. 손해본 것 같아도 도리어 그 일들이 잘 될 수 있다. 늦는 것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더 잘 되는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실패한 것 때문에 도리어 오히려 더 잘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교회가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인데요. 보이실래나 모르겠습니다. 보이시면 한번 읽어볼까요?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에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예, 사도 바울에게는요 질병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낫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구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고침을 받았습니까? 고침받지 못했던 거예요. 그 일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느냐? 사고로 해석하지 않고 사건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질병 때문에 하나님 앞에 고쳐달라고 세 번씩이나 간구했지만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은, 도리어 도리어 사건의 관점으로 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신의 그 질병 때문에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바라고 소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질병은요, 고침받아야 될 질병인 거예요. 회복돼야 될 질병, 나음받아야 되는 그런 질병인 거예요. 그것 때문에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낙심하게 되고 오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기도하는데 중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응답이 없구나. 하나님께서 이건 뭐 물 건너가게 하시는구나 해가지고 기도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고, 사고의 개념으로 보면 낙심하는 일이에요. 낭망하는 일인 거예요. 그러나 사건의 관점으로 보면 도리어가 되는 거예요. 도리어. 도리어 이것이 전화위복이 되는구나. 그것 때문에 그 질병을 낫기 위해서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구했는데 그 질병이 도리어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되었더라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이런 것들을 늘 훈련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도리어, 도리어, 도리어. 세상 사람들이 볼 땐 다 안 되는 일, 실패한 일들, 다 낭망한 일들 아니야. 그것 때문에 도리어 내가 잘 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어. 그것 때문에 도리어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공급받게 되었어 라고 하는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임마누엘의 영성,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도리어의 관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사건의 관점을 갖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더 큰 일들을, 더 큰 능력을, 더 큰 좋은 일들을 도리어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이야. 그 임마누엘의 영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형제들, 아버지를 비롯해서 이제 형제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때 요셉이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형들은 그 옛날에 나를 해치려고 나를 죽이기도 했고 나를 노예로 팔리게 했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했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도리어, 도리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많은 생명을 구원케 하시려고 그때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손을 통해서 나를 노예로 팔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요, 그건 사고인 거예요. 사고.
사고인 거죠. 그런데 요셉은요, 그걸 사고로 보지 않고 사건으로 보았던 거예요. 뜻밖의 일, 중요한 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도리어의 믿음과 관점을 갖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세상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도리어, 도리어. 사도 바울이 오늘도 도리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본인 자신도 질병을 낫기 위해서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간구했는데 도리어 그것이 나에게 능력이 되었다, 은혜가 되었다, 하나님을 굳건하게 붙잡는 예, 그런 통로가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주가 일하시네라고 하는 어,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거기 가사를 보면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오히려 도리어 하나님의 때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그때가 도리어 내가 고백해 여호와의 이레. 한번 불러볼까요? 아시는 분 있으면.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예. 도리어, 도리어. 도리어의 믿음은 누가 갖느냐? 하나님 신뢰하는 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영성을 가진 자가 수많은 사건들을 만났을 때에 도리어 사고로 보지 않고 뜻밖의 사건으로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